곰, 예나 곰. 아빠 곰은,
뚱뚱해.
엄마 곰은, 엄마 곰은
뚱뚱해.
맞아.
맞아.
예나 곰은 맞아.
맞아.
<laughs> 예나 곰은
약, 약.
약, 약, 약.
약, 약.
할머니 곰은,
약, 약. 약, 약. 야, 약.
할머니 곰 어떻게 해?
뚱뚱해.
다 뚱뚱해. 아빠 곰은,
뚱뚱해.
엄마 곰은
다리 뚱뚱해.
뚱뚱해. 아빠 곰은,
나나
할머니 곰은
인자해.
인자해. 예나 곰은,
음.
예나 곰은 응 그래? 으쓱 으쓱.
음.
못나니.